법사위원회 파행, 저는 그 원인을 수차례 이 자리에 계신 나경원 어, 의원의 문제를 이야기했습니다. 오늘 통일교의 불법 정치자금 또 정치권과의 유착 문제와 관련된 법안을 오늘 심의하는 자리입니다. 그런데 지금 통일교와의 유착 의혹이 있는 분이 아, 이 자리에 또 앉아 계신 거 아닙니까? 이건 이해충돌에 해당하지 않습니까? 나경원 의원 관련해서 어, 통일교 방문했냐라고 하는 물음에 통일교 시설 구경은 갔지만 그곳이 천정궁인지는 몰랐다. 술은 마셨는데 음주운전은 한 적이 없다. 라는 말과 뭐가 다른지 저는 아, 납득이 잘 안 갑니다. 전성배 알선수재 등 혐의 재판에 통일교의 일정을 준비할 수 있는지 조율할 수 있는지 우리 당사에서 해달라 녹취록이 공개가 된 상황입니다. 이게 유착이 아니면 뭐가 유착입니까? 그래서 저는 이 특검법이 온전하게 심의가 되려고 한다면 이런 의혹이 있는 분은 이 자리에서 벗어나 주시는 게.
그 시설을 둘러본 적은 있는데요. 제가 간 데가 천정궁인지 어딘지.